에어컨을 풀가동하기엔 전기세 걱정. 안 키자니 더위에 지치는 나 자신. 역대급 폭염이 기승을 부리는 올 여름. 쿨한 순간을 느끼길 원하시나요? 집, 사무실, 카페, 식당에서도 활용되는 서큘레이터. 서큘레이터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판매순, 리뷰순으로 베스트 삼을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엔젤쿡 리모컨 에어 서큘레이터입니다. 삼백육십 도 쓰리디 입체회전 서큘레이터로 좌우 자동 구십 도, 상하 수동 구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멀리서도 간편하게 스마트한 리모컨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움직이기 귀찮은 침대에서나 운동 중일 때 사용해보세요. 두 번째 제품은 홈플래닛 에어 서큘레이터입니다. 대형 삼엽 날개 적용으로 강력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직관적인 다이얼 조작으로 간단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공부 시간에도 취침 시간에도 소음 걱정 없이 스트레스 받지 않고 시원함을 즐겨보세요. 세 번째 제품은 소싱 포레스트 탁상용 미니 서큘레이터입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을 반영하여 열대우림의 나무 디자인으로 오아시스 같은 시원함을 표현했습니다. 항공기 제트 엔진에 사용하는 비엘디씨 모터를 사용했습니다. 내구성이 높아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높은 에너지 효율로 더욱 조용하고 안전합니다. 쾌적한 환경을 위한 공기순환으로 에어컨, 온풍기와 함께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합니다. 자세한 제품 정보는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제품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가장 잘 맞는 제품으로 선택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립니다.